백신을 맞은 당일에 필러를 맞겠다? 백신을 금요일 오전에 맞았는데 그날 당일은 괜찮았는데 한 토요일 오후부터 엄청난 근육통과 미열이 나더라고요. 토요일 오후부터 그 토요일 밤 사이에 기억이 없어요. <laughs> 남편이 제가 끙끙 앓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기억이 없어요, 진짜 거의. 전 했습니다. 1차 접종하고 그렇게 한번 크게 아프고 일주일 뒤에니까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뭐 리쥬란도 하고 다 하고 있어요. 백신 접종 후에 필러를 맞아도 되느냐? 이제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지연성 알러지 반응이 나올 수는 있는데요. 그 지연성 알러지 반응이 꼭 백신 때문에 초래됐다고도 볼 수도 없어요. 마치 그냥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라는 것처럼 백신을 맞아서 내 몸 컨디션이 안 좋아져서 갑작스럽게 없던 알러지 반응이 필러 맞았던 부위에 생기거나 이런 지연성 알러지 반응이 생길 수는 있지만 반드시 백신 탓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 안전을 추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면 2차까지 맞고 한 달 경과 보시고 아, 내 몸에 아무 이상이 없고 무리가 없다 하시면 정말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는 거고, 난 마음이 급하다, 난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다, 그래도 1차 접종 맞고 적어도 일주일은 조금 지나서 컨디션을 보시고 맞으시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백신을 맞은 당일에 필러를 맞겠다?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웬만한 병원들에서는 권장할 것 같진 않아요. 백신이라는 것 자체가 면역 반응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시술을 하든 간에 우리 면역력이 충분한 상태에서 받아야 우리도 안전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내 컨디션이 안 좋은데 필러 시술을 받아봐야 그 효과를 충분히 못 누리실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컨디션이 충분히 좋다 그러면 받으셔도 되지만 일주일 후에도 컨디션이 좋지 않다 그러면 컨디션 좋은 날로 시술 좀 미루시는 게 저는 더 현명하다 생각해요. 사실 대부분의 시술이 어떻게든 피부에 한 번은 손상을 입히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콜라겐이 재생이 되고 모공도 또 좁아지는 거고 하는 거거든요. 뭔가 일부러 약간의 손상을 가하는 거예요. 아니면 어떤 자극을 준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그 자극을 내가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그만큼의 회복력이 뒤따라줘야 우리가 시술 효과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내 몸 컨디션이 좋아야 돼요. 녹이는 것도 제가 히알라제가 되게 알러지 반응이라든지 이런 붓는 부작용이 좀 있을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컨디션이 좋으실 때 받아야 돼요. 필러를 하는 거든 녹이는 거든 내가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찌뿌둥하고 몸살 기운도 있고 이런 날 받으시면 그런 면역 반응이 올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저희가 이제 그런 문의가 있었거든요. 필러를 녹이실 거래요. 필러를 녹이고 다음 날에 백신이 접종 예약이 되어 있다. 그걸 마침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백신 맞고 적어도 일주일은 지나서 오세요 하셔서 그분은 백신 접종하시고 일주일 동안 이제 몸 컨디션 경과 보시고 아무 이상 없으셔서 안전하게 녹이고 가셨고, 그 이후에도 경과 진료 오셨는데 아무 이상 없으셨고 부작용 크게 겪지 않으시고 잘 녹이셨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미리 문의를 주시면 병원에서 안전하게 시술 받으실 수 있게 다 알려드려요. 그래서 백신 접종 이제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시술하기 전에 이제 그렇게 좀 미리 말씀해 주셨으면 더 좋겠어요.